자, 오늘은 무게중심, 예, 성질, 무게중심 성질하고 무게중심에 관련된 내용들이 좀 있거든요. 근데 무게중심 문제는 개념은 정말 쉬워. 근데 문제가 변형이 많이 돼. 그래서 다 외우면 돼요. <laughs> 다 외우면 돼. 어, 지난 시간에 했던 거 하고 이것까지 외우면 도형 웬만한 건 다 쉬워. 활용이 딱 거기서 이만치만 되기 때문에 이 정도만 다 외우면 돼요. 오케이? 자, 갑니다. 무게중심부터. 자, 무게중심은 뭐냐면 일단 정의는 중선의 교점이에요. 중선의 교점. 중선의 교점. 중선의 교점이라고. 중선은 뭐냐면 이 가운데 선, 이 꼭지점에서 이 가운데 중점을 연결한 선. 중선. 그 다음에 여기에 중선, 가운데 점, 중점. 그죠? 이 중점을 연결한 선. 마찬가지로 여기가 이제 뭐 M, M, N, O 뭐라고 할까요? 아, 여기 중점이라고 하면 일 대일, 뭐 일 대일, 일 대일 이런 식으로 된다고. 이해됐지? 요 놈을 연결한 선을 갖, 점을 갖다가 우리가 무게중심이라고 해요. 뭐라고? 무게중심. 이해됐지? 뭐라고? 무게중심이 중선의 교점. 근데 무게중심은 G라고 표시해요. G, 그래비티, 중력 약간 비슷한 거. 오케이. 에? 돌리는 거. 자, 무게중심. 당연히 뭐야? 일 대일이고 일 대일이고 일 대일이겠죠? 됐습니까? 아, 여기는 당연한 거고. 그 다음에 결론적으로 성질이 이 대일, 이 대일인데 왜 그러냐면 뭐 간단해요. 우리가 얘를 하나 연결하게 되면 우리 얼, 엊그저께 배웠던 중점 연결 정리지? 여기 중점, 여기 중점 이으면 이 친구와 이 친구는 평행하면서 몇 대 몇이 된다고? 일 대 이가 된다고 했잖아. 그쵸? 그래 안 그래? 어, 그러니까 당연히 여기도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 닮았고 또한 요 놈과 요 놈이 닮았기 때문에 여기도 일 대 이, 일 대 이가 된다라는 거예요. 따라서 무게중심은 정의는 중선 교점이고 특징 첫 번째 성질은 일 대일, 그 다음에 여기가 이, 이 대일, 이 대일, 이 대일, 여기도 이 대일이 돼요. 알았어요? 됐죠? 이게 가장 중요한 성질이고, 두 번째 넓이를 보면 넓이 입장에서도 한번 볼게요. 넓이는 뭐 이게 무게중심을 하고, 그럼 일단 여기가 이 대 일이라며. 그래 안 그래요? 맞아 맞아. 그럼 이 삼각형에서 뭐 여기 당연히 일 대 일이니까 여기는 여기랑 반절반절 똑같을 것이고, 여기 입장에서 보면은 이거에 머리를 잘랐는데 머리를 잘랐을 때 몇 대 몇이야? 이 대 일이잖아. 그럼 당연히 넓이 비도 이 대 일일 거 아니냐라는 거죠. 응해? 네, 됐죠? 근데 이제 다시 여기 보면 여기서 또 다시 일 대 일이잖아.
그러니까 여기서 또 일 대 일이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이 여섯 마리가 다 같아진다. 그래서 이 여섯 개가 하나랑 똑같아. 각각이 육분의 일이래요. 응? 그래서 이 두 개면 삼분의 일, 세 개면 이분의 일, 뭐 이런 식으로 삼분의 일, 육분의 일이 된다라는 거. 총 세 가지의 성질이 있어. 첫 번째 일 대 일, 일 대 일, 일 대 일. 그 다음에 이 대 일, 이 대 일, 이 대 일. 그 다음에 넓이가 여섯 조각이 다 같다. 이게 기본적인 컨셉이야. 됐니? 여기서 이제 좀 디테일하게 몇 개 성질들만 더 외워주면 됩니다. 음. 오케이? 네. 자, 유형 보면서 하나씩 해줄게. 봐봐. 자, 봅시다. 몇 번이야? 칠 번. 네. 중선의 성질부터 볼게요. 칠 번 유형 이십삼 번. 뭐 간단해. 네. 여기가 중점이고, 그 다음에 N은 여기에 중점이래요. 이건 무게중심은 아니고 그냥 중, 중선, 중점의 성질 그런 얘기야. 당연히 이 전체가 일 대 일이고 여기도 몇 대 몇이야? 일 대 일이고 두 개니까 일 대 일이고. 됐냐? 됐어 안 됐어? 네. 이게 얼마래? 에이비씨가 이십사라며. 그럼 이십사 반절 십이, 십이 반절 사십육이래. 됐냐? 어렵지 않잖아. 다음 이십오 번. 삼각형 있고 요게 중점 중선이고, 그 다음 여기는 삼 등분점이에요. 삼 등분. 삼 등분이라는 걸 세 개를 똑같이 나눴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전체가 얼마? 오십사래요. 오십사를 반절로 나눠. 얼마요? 이십칠하고 이십칠이지. 다시 세 개로 나눠. 주겠죠. 그래서 어, 이거 무게중심이 아니고 그냥 일반적인 거식이다라는 거. 자, 그 다음 팔 번 갈게요. 팔 번. 지금부터 이제 무게중심에 팔 번 유형 이십칠 번. 자, 여기가 G, 여기가 D, 여기가 구, 여기가 Y, X, 여기가 십. 자, 일단 무게중심이니까 당연히 몇 대 몇이야? 일 대 일입니다. 그지? 여기는 구가 되겠고 십팔이 되겠고, 그 다음 여기는 몇 대 몇? 이 대 일이라고. 됐어 안 됐어? 그러니까 무게중심이 지나는 선은 밑에가 중점이야. 중선이니까. 이해됐지? 어. 이 대 일이니까 오 번이에요. 얘는 십오다. 뭐 당연한 성질이고. 됐냐고. 이십구 번 갈게요. 이십구 번. 걸렸죠? 별표 치시고. 중요한 내용입니다. 어려운 건 아니고 중요하다. 왜 중요하냐면 이 직각이라서 그래. 여기가 지금 무게중심이 하나 나왔잖아. 그럼 여러분들 이게 지금 이 책에는 이게 같다고 나왔지만 같다고 안 나와도 돼요. 왜? 무게중심 자체가 지나는 선이 뭐야? 중선이잖아. 그래 안 그래? 중선이니까 같아지고 여기 또 하나 있잖아. 직각삼각형. 그럼 이게 뭐야? 빗변의 중점이라는 얘기요. 근데 중요하다고 했지. 외심.
언제 어디서건 여러분들 직각삼각형의 빗변의 중점이 외심이라는 게 진짜 개중요하다니까. 이렇게 된다고. 예? 그러니까 이것도 여기가 무게중심이라는 것 자체는 얘가 중점일 거고 너랑 너랑 너까지 같아진다, 그런 얘기입니다. 알았어요? 너무 중요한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게 이십사래요. 여기는 얼마씩 가져? 십이, 십이, 십인데 다시 몇 대 몇으로? 이 대 일로 나눠 가져갈 거 아니야. 그러니까 십이를 이 대 일로 나눠 가지니까 팔하고 사가 되겠네. 됐어? 삼십 번 별표 다섯 개 치시고 삼십 번. 자, 이거는 또 패턴 암기입니다. 무한 반함. 삼십 번 패턴은 외우는 거요. 외우는 거요. 외운다고. 지난번에 외우는 거 두 개 알려줬잖아. 아, 답답하네 이거. 이씨. 중점 중점에 이게 뭐요? 완, 완, 완이면 그래 안 그래? 일 대 어딨어? 일 대 뭐야? 이게 딱 보면 뭐야 이게? 잠깐만. 어, 그림 좀 이상한데. 일 대 이 대 삼 이거 외우라고 했었지. 그죠? 됐어 안 됐어? 그 다음에 이것도 외우라고 했죠. 이렇게 있을 때 여기 중점 지나고 여기 어떻게 돼? 여기가 중점이면 이렇게 연결해가지고 일 대 이, 일 대 이어서 이 대 일, 그 다음 몇 대 몇? 삼 대 일 패턴이 된다고 했었잖아. 이것도 외우라고 했었잖아. 이런 것처럼 이런 두 개의 도형들은 외우는 거야. 지금 삼십 분 하는 것도 외우는 거야. 그냥 이렇게 나와. 똑같이. 이게 안 되냐? 대답 안 해? 이게 돼, 안 돼? 외우라고 해, 외우라고 그냥 외우는 거요. 묻지도 말고 따지도 말고. 겁내 중요한 거예요. 자, 이것도 저거 그림이야, 저 그림. 요 그림입니다, 요 그림. 여기서 잠깐 살펴보면 일단 이렇게 나온다고. 여기가 무게중심 나와. 그치? 그럼 당연히 몇 대 몇이야? 이 대 일, 이 대 일, 그 다음 뭐 일 대 일, 일 대 일이니까. 여기도 일 대 이야. 오케이? 자, 그럼 여기서 선을 하나 더 연결할 건데. 자, 그럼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이 닮음이기 때문에 일 대 이예요. 맞냐? 근데 애초에 얘는 몇 대 몇이야? 이 대 일이잖아. 무게중심 성질에 의해서 이 대 일이라고. 그래서 이거 몇 대, 이것이 그러면 여기가 이잖아. 그럼 여기는 얼마가 돼? 사가 될 거 아니냐. 그치? 사인데 여기가 일 있으니까 얼마요? 삼이야. 그래서 이 패턴은 삼 대 일 대 이 패턴이 되는 거야. 그래서 하나 추가적으로, 기본적인 거에 추가적으로 나오는 게 뭐냐면 삼 대 일 대 이가 됩니다. 됐어? 다섯 번 그리고 외우라고. 아, 진짜 답답하네. 외우면 그냥 답이요.
자, 넓이도 볼게요. 여기가 일이면 이 삼각형에서 일 대 삼이기 때문에 얘가 삼이 된다고. 됐어? 그럼 이게 지금 얼마예요? 사잖아. 너도 아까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다 똑같다며. 너도 사가 되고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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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삼. 그래서 이거는 전체가 이십사일 대 일, 이십사분의 일, 삼, 이십사분의 삼, 네 개, 육분의 일. 이런 식의 비율도 같게 된다라는 거죠. 됐어? 그래서 이도형을 외운다. 다시 한번 일, 삼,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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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삼. 삼 대 일 대 이다. 에이지가 이십이래요. 에이지가 이십인데 지에이치 여기잖아. 이십을 삼 대 일로 나눠간다고. 사겠지. 됐습니까? 네, 알면 쉽다 라는 거죠. 넘길게요. 자, 구 번 패턴도 갑니다. 구 번. 자, 구 번 유형을 또 가볼게. 아, 엄청 쉽다니까. 자, 구 번은 뭐예요? 아, 무게중심 안에 무게중심 있는 거. 이것도 뭐, 뭐 패턴이기도 한데 이거 너무 쉬워서 이건 굳이 외울 필요는 없어. 그냥, 그냥 이건 그냥 외우, 알고 싶지 않아도 알게 되는 내용이야. 쉬워서. 알겠냐? 네. 봅시다. 이렇게 있고 여기가 무게중심이고 그 다음에 이 안에가 또 여기 안에 다시 무게중심이 있는 거야. 다시 이놈은 큰 삼각형의 무게중심이고 이 친구는 이 작은 삼각형이 또 무게중심인 거야. 예? 됐어 안 됐어? 됐죠. 그랬을 때 전체가 십팔이래. 그래서 여기 얼마야? 물어본 거거든. 그럼 생각해봐. 일단 십팔이니까 몇 대 몇이야? 이 대 일일 거 아니야. 그래 안 그래? 그러니까 여기가 십이고 여기는 육일 겁니다. 근데 다시 여기 이 대 일이요. 됐어 안 됐어? 육을 갖다 이를 나눠가니까 얼마야? 사하고 이가 되겠지. 됐어? 어, 쉽게 풀 수 있다. 모르겠다고? 자, 그 다음에 삼십사 번 갈게요. 삼십사 번. 이번에는 얘가 무게중심인데 여기 직각을 하나 굳이 줬어. 네. 그리고 여기를 삼십이라고 줬어. 그리고 G prime. 또 에이지 prime의 길이를 구하세요. 여기서 여기까지 구하래. 뭔 문제냐고 이게. 개쉽죠. 또 나왔잖아. 보여? 나 보인다. 손 들어. 이 문제 딱 보인다.
어, 뭐가 보여?
저거 세 개 같은 거.
아니, 다른 거. 또.
네.
어?
외심.
그치, 잘했어. 박수. 내가 임마 중요하다고 했잖아. 직각삼각형의 빗변의 중점이란 얘기가 얘가 무게중심 지나가니까 외심이란 얘기예요. 그럼 뭐라고? 이거랑 이거랑 이것이 같아요. 이게 엄청 중요하다니까 진짜로. 안 나와 같다고. 이해됐어? 그 직각삼각형의 빗변의 중점, 왜? 무게중심 자체가 중선의 교점이기 때문에 이거 자체가 일 대일로 나눠가지니까 똑같단 말이에요. 얼마씩? 십오잖아. 근데 여기서 여기까지 또 얼마야? 십오면 넌 얼마야? 이 대 일이니까 얼마? 삼십일 거고. 다시 얘를 십오를 이 대 일로 나눠가져야 될 거 아니야. 얼마나? 십이랑 오일 거 아니야. 그지? 근데 여기서 여기까지라면 그러니까 사십일이겠죠. 어렵지 않지? 네, 중요한 내용이야. 이게 되게 중요한 내용이야. 직각삼각형의 빗변의 중점. 콜? 자, 그 다음에 십 번 유형 봐볼게요. 뭐 십 번은 뭐 유형이라 하기 좀 그렇고, 그냥 이건 당연한 겁니다. 뭐 이건 외울 필요는 없고, 당연히. 그러니까 이 무게중심의 역할을 보시면 돼요, 니네들이. 무게중심의 역할. 자, 여기가 사래요. <laughs> A, C의 여기 구하래. 자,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우리가 얻어내야 되는 게 있어요. 도형을 외우고 이해하고 외우는 거, 그냥 외우는 게 있다고. 이해하면 돼요, 이거는. 무게중심이니까 중선이구나. 같겠지. 됐어, 안 됐어? 몇 대 몇이구나? 이 대 일이겠지. 그래, 안 그래요? 맞잖아요. 네. 여기도 마찬가지 몇 대 몇이야? 이 대 일이지. 그러면 이 대 몇은? 삼은? 짝큰? 평행선 닮은 짝큰. 여기 구할 때는 기본 베이스밖에 안 된다고 했잖아. 이 대 삼은 사 대 육이니까 십이가 되겠지. 됐습니까? 쉬워 안 쉬워? 아니 평행하니까. 그래 안 그래? 평행하다고 이게. 평행이 나왔으니까 이 도형하고 이 도형이 닮았잖아. 그 무게중심을 지난다는 것 자체는 이게 이 대 일이라고. 이 대 일이라고. 됐어? 아, 그러니까 이 대 삼이죠. 당연한 문제고. 그 다음에 삼십팔 번 볼까요? 아, 삼십칠 번 볼까요? 삼십칠 번. 자, 이것도 별표 하나 치시고. 삼십칠 번 조금 헷갈릴 수가 있는데 우리가 저번에 봤던 도형하고 똑같이 생기긴 했어, 이게. 잘 보면은. 근데 조금 달라요. 어떻게 다르냐면 여기가 무게중심으로 달라. 이렇게. 어? 아니 네가 아까 방금 전에 그랬을 때 어, 이런 그림 그렸잖아요. 그래서 그 그림 어떤 그림이었냐면 여기가 중점이고 얘랑 얘랑 같다고 나왔잖아. 여기도 지금 어디까지는 거식이냐면 이가 중점일 거는 맞아. 왜 그러냐면 이게 무게중심이기 때문에 이 중선이라서 여기가 몇 대 몇이야? 일 대 일이야. 중점까지 똑같단 말이야. 됐냐? 차이점은 이거는 얘랑 얘랑 같아서 낙꼭지각 억각 같아가지고 S, 에이에스에이 합동이어갖고 일 대 일, 이 대 일이 되는 패턴이 없고. 됐습니까? 이거 구분하셔야 돼. 얘는 무게중심이잖아. 내 자체가 그냥 일 대 이라고. 같지 않아. 이해됐니? 십, 구, 팔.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 보면 당연히 여기도 몇 대 몇이요? 일 대 이예요. 여기도 일 대 이라고 똑같이 일 대 이 이렇게 가는 거야. 얘는 똑같이 합동이고 일이고. 응해? 그럼 당연히 여기는 몇 대 몇이야? 여기가 삼이잖아. 그래 안 그래? 이게 중점이라고. 중점 연결 정리니까 여기도 삼이 돼야 돼서 삼 대 일 대 이. 아까 했던 그 도형을 잘라놓은 거야. 요거 요거. 아까 그 요거 요거 요 도형을 이만큼 잘라놓은 겁니다. 그래서 삼 대 일 대 이가 되는 그 형태다. 구분할 수 있어야 돼요, 여러분들이. 네. 결론은 에이디가 사십팔 대 지에프. 여기가 사십팔이니까 사십팔을 몇 대 몇 대 몇으로 삼 대 일 대 이니까 육분의 일이 돼서 육이 되겠다. 알았냐? 아니? 팔이죠. 육, 팔, 사십팔이니까. 됐어? 네. 삼십팔 번 또 갈게요. 다 알려줘. 이게 다 알려줬는데 공부를 안 한다. 진짜 나쁜 개놈의 새끼다. 삼십팔 번 갈게요. 자, 이거는 모양이 좀 이렇게 생겼고, 그 다음에 뭐요? 가운데가 하나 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가 무게중심, 여기가 무게중심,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맞아? 맞죠? 이 전체가 얼마일 때? 이십칠일 때 지지 프라임이 얼마야? 라고 물어본 겁니다. 자, 생각해 봅시다. 일단은 이게 중, 무게중심이 이게 뭐야? 중점을 지났고, 됐어? 이놈이 여기에 무게중심이래. 그러면 하나 연결해요. 이런 식으로. 그럼 얘랑 얘랑 같겠지. 이때. 그냥 여기도 마찬가지로 하나 연결하면 무게중심이 중선의 교점이잖아. 밑에가 일 대 일이라고. 여기도 일 대 일일 겁니다. 대신에 조심할 거는 얘랑 얘랑 같진 않아요. 이등분 삼각형이 아니기 때문에. 이게 귀찮으니까 똥 X라고 할게요. 이런 식으로. 이해됐냐? 됐어? 그러니까 요놈이 여기에 반절이고 요놈이 여기에 반절이라 이거야. 일 대 일, 일 대 일이다. 따라서 똥 두 개, X 두 개가 이십칠이라며. 그럼 똥 하나, X 하나는 얼마야? 이분의 이십칠이겠지, 이 길이는. 응해? 맞아, 안 맞아? 이 전체가 이십칠이라며. 그럼 똥 두 개, X 두 개가 이십칠이니까 똥 하나, X 하나 이십칠, 이분의 이십칠 여기라고, 이분의 이십칠. 자, 근데 이게 몇 대 몇이야? 이 대 일이잖아. 그러면 이 삼각형의 기본 베이직 얘는 이 대 얼마요? 삼이라고. 제일 중요하다고 했지. 그래서 이 대 삼은 X라고 할까? X 대 이분의 이십칠이어서 삼 엑스는 이십칠. X는 합니다.
뭐 이런 식으로 답을 얻을 수 있다. 됐냐? 그래서 조금의 여러분들 조금 사, 활용을 하겠지만 기본적으로는 다 외우면 된다. 자, 유형 십일 번도 별표 치시고요. 네, 유형 십일 번. 자, 유형 십일 번도 일 대 일의 삼 패턴하고 조금 비슷하게 생겼어. 그러니까 니네가 이걸 구분하냐 못하냐요. 첫날이기 때문에 조금 어려울 수 있지만 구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어떤 걸 구분하는 거냐면, 자, 방금 전 아까 그렸던 거. 음, 여기가 삼 등분점, 여기가 이 등분점. 됐죠? 그럼 다시 한번 복습할게. 여기가 중점 연결 정리에 의해서 일 대 이라고. 됐죠? 여기도 중점 연결 정리에 의해서 일 대 이라고. 근데 이니까 사요. 근데 하나 있으니까 얼마? 삼. 그래서 일 대 일의 삼 패턴이라고. 이거는 어떤 특징이냐면 일 대 일이에요, 아줌마. 됐니? 자, 십일 번 그릴 거야. 유형 십일 번. 자, 유형 십일 번은 사십 번. 여기가 G라고 나왔잖아. 그래, 안 그래요? 그리고 여기가 평행하다고 나왔어. 됐습니까? 그럼 잘 봐봐. 일단 여기가 무게중심이기 때문에 얘는 달라. 이 대 일이요. 됐냐? 그리고 밑에는 일 대 일이라고. 차이점 알겠냐? 얘는 이게 일 대 일이라고. 얘는 이거 자체가 이 대 일이라고. 그치? 근데 얘가 평행하다며. 그래 안 그래? 여기가 일 대 일이면 이쪽도 일 대 일이요. 이해됐냐? 그 다음에 또 얘가 평행하다고 했으니까 여기도 몇 대 몇이야? 똑같이 이 대 일이 되는 거죠. 됐니? 조금 다르죠. 얘는 여기가 일 대, 여기는 일 대 일 대 일이라고. 얘는 이 대 일 대 일이니까 좀 다른 유형이다. 이건 순수하게 푸는 거야. 됐어? 가볼게요. 그러니까 이건 몇 대 몇이냐면 여기가 이, 이, 그냥 이라고 할게요. 귀찮으니까 이. 왜냐면 이 대 삼이잖아. 항상 우리가 기본 베이직은 선생님 뭐라고 했어? 이거 대 이거 짝흔이라고 했잖아. 얘를 구할 때는. 이 대 일 아닙니다. 이 대 삼이요. 저번에도 계속 짝흔이 이 멍청한 놈이 이게 이 대 일이면 일 대 이게 아니라고 임마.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이 닮은 거라니까. 알았어 몰랐어? 닮은 비가 몇 대 몇이야? 이 대 삼이라고. 그러니까 얘를 이로 놓는 게 좋지. 그래 안 그래? 여기는 얼마요? 삼이겠죠. 됐어 안 됐어? 그러면 다시 몇 대 몇이야? 일 대 이잖아. 그럼 육이야. 그러면 얼마요? 사야. 아니면 선생님 이 무게중심이니까요. 이 대 일 해도 되고. 이랬어. 그래서 이거는 이, 삼, 사. 외울 필요는 없고 이거는 그냥 찾으면 돼요. 알겠냐? 얘는 외워도 돼. 일 대 이 대 삼. 응애? 네, 가보자. 그래서 얼마? 사래. 여기가. 어이씨. 사면 이하고 삼이죠. 됐어 안 됐어? 소름. 됐냐 안 됐냐? 쉽지? 또 해줘? 그만해. 할 게 많아 오늘. 됐어? 몇 분이야?
음, 딱 여기까지 하면 되는 문제. 자, 사십삼 번, 십이 번 문제 갈게요. 이건 아까 한 거예요. 너무 쉬운 거잖아. 네. 이렇게 잘라놓고 무게중심이라며. 색칠이 여기 <laughs> 여섯 조각 중에 두 조각이잖아. 삼분의 일이야. 됐어? 됐냐고. 아, 외우면 된다니까. 도형 그냥 외우면 끝장 나버려. 내가 그냥 외우라는 거 외우는 거라니까 몇 번을 얘기합니까? 무게중심 걸렸잖아 이거. 어떤 패턴이라고 이거? 딱 그렸을 때 삼 대 일 대 이라고. 됐냐? 그럼 여기가 일일 때 삼이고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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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삼이니까 네 개가 여섯 개, 이십사라고 총. 됐냐? 그 중에 얼마큼 색칠되어 있는 거요? 요거 두 개 색칠되어 있잖아. 그래요? 안 그래요? 전체 넓이가 얼마래? 삼십육이래. 삼십육일 때 얘는 그러니까 이십사분의 두 개잖아. 이십사분의 이라고. 그러니까 얼마 얘는? 십이분의 일이에요. 근데 전체가 삼십육이라며. 그러니까 여기 색칠된 부분은 삼이겠죠. 됐습니까? 가볍게 그냥 일 초만에 다 푸는 거야. 알았냐? 선생님이 지금 말하면서 푸니까 여러분 이 초, 삼 초 걸리는 거지 실전에서 그냥 일 초만에 답이 나오는 거야. 굉장히 쉽다고. 말이 되냐 이 시험을 푸는 게? 물론 삼각형이 닮으면 좀 응용을 할 수 있어. 근데 여기는 안, 그럴 수 없어. 너무 쉬워요. 자, 사십팔 번, 사십칠 번이 더 어려, 사십팔 번 더 쉬워 보이는데 어쨌든 상이니까 사십팔 번 풀어줄게. 자, 이렇게 무게중심이래. 그래놓고 여기 중점 연결하고 그 다음에 여기 중점 연결했어. 이게 문제냐고. 이해됐냐? 자, 원래 여러분들 이게 무게중심이기 때문에 이렇게 나눈단 말이야. 그래서 한 조각, 두 조각, 여기가 세 조각, 네 조각. 그 다음에 여기가 다섯 조각, 여섯 조각. 다시. 그러니까 이게 삼분의 일, 삼분의 일, 삼분의 일인 거야. 두 조각 합치면. 근데 그거를 이렇게 나누는 게 아니라 어차피 이렇게 일 대 일이고 이렇게 일 대 일이란 말이에요. 응해요? 어차피 여섯 조각 중에 두 조각이야. 삼분의 이니까. 응해? 됐죠. 아니 여기 부분을 요만큼을 이렇게 두 개 나누는 거야. 이렇게 두 개 나누는 거 똑같을 거 아니야. 두 조각 중에 하나, 두 조각 하나, 색칠이 이게 두 개 돼 있잖아, 이만큼. 육분의 이, 삼분의 일이라고. 알았냐? 알았네. 자, 여기까지 일단 어, 하나. 십삼 번 마지막. 십사 번만 하나 새로 할 거야. 십삼 번까지 딱 할게요. 십삼 번 유형. 어려운 거 아니니까. 사십구 번 이거 아까 한 거예요. 반복되는 내용이야. 똑같은 말이야 이거. 육 대 이 이게 뭐냐면 결국에는 무게중심에 한 번 더 무게중심. 그 결론적으로 이게 이 대 일이고요. 여기가 이 대 일이기 때문에 이 대 일 때 여기가 삼이잖아. 여기 육일 수밖에 없어. 육 대 이 대 일이야. 맞냐? 다시 이게 무게중심이니까 이 대 일이고 이게 이 대 일인데 여기가 삼이잖아. 그럼 육이겠죠. 이 비율을 모르면 할 말이 없어. 내 책임이 아니잖아, 여러분들. 그거는 누구 책임이라고 하겠어요. 자, 누구 책임인지 모르겠지만 하여간 여기 전체가 구십이래. 됐어? 구십 쭉 잘라. 얼마야? 사십오지. 사십오 중에 몇 개? 아홉 개 중에서 한 개라고. 구분의 이야. 구분 이가 된다. 쉬워? 엄청 쉬워? 엄청 쉽다라는 거예요. 이해됐어? 됐어? 됐죠? 자, 하나 끊습니다. 네. 마지막 제일 짜증나는 거. 이게, 이게 교과서에도 요 정도까지 나오는.